소원 팔찌는 브라질에서 축구 선수들이 승리를 기원하며 손목에 실을 묶고 경기에 나갔던 것에서 유래했습니다. 정성껏 만들어주신 메이크어위시 소원 팔찌는 난치병 아동들이 재단과 처음 만나게 되는 날 전달됩니다. 아동들은 소원 팔찌를 차고 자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날을 기대하게 됩니다. 매듭 하나하나에 난치병 아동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따뜻한 마음을 담아 정성껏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팔찌를 만들려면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기본 준비물은 키트 안에 있으니 가위, 라이터, 실을 고정하는 테이프나 클립보드를 추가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소원 팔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줄과 하얀색 줄 한 세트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하얀색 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위치를 손으로 잡아주시고 파란색 줄의 끝부분을 가지고 옵니다. 왼손 검지에 두 줄을 한 바퀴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 주신 후 손가락을 뺀 다음 이 고리 안으로 두 줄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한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두 줄을 클립보드 또는 테이프로 단단히 고정을 시켜줍니다. 파란색 줄을 기준으로 흰색 줄을 파란색 줄 위로 접어 숫자 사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파란색 줄을 뒤쪽으로 통과하여 이 숫자 사의 삼각형 부분으로 흰색 줄을 감아줍니다. 이때 파란색 줄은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 흰색 줄은 위쪽으로 당기듯이 줄을 감아주세요. 이제는 자리를 바꿔 흰색 줄이 아래로, 파란색 줄을 접어 반대 숫자 사를 만들어 주시고 이 반대 숫자 사의 삼각형 부분으로 파란색 줄의 끝부분이 흰색 줄 뒤를 통과하여 줄을 감아줍니다. 이때도 흰색 줄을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 파란색 줄을 한 바퀴 감아주세요.
여기까지 좌우엮기 매듭 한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하얀색 줄 한 바퀴, 파란색 줄 한 바퀴입니다. 좌우엮기 매듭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란색 줄이 기준이 되고 흰색 줄을 파란색 줄 위로 접어 숫자 사를 만들어 주신 후 숫자 사의 삼각형 뒷부분에 흰색 줄의 끝부분을 통과시켜 줄을 감아줍니다. 이때도 파란색 줄은 살짝 일자로 당겨주시고 흰색 줄은 위로 감아주세요. 흰색 줄을 아래로 내린 뒤 파란색 줄을 접어 반대 숫자 사 모양 만들어 주시고 파란색 줄의 끝부분이 흰색 줄 뒤로 통과하여 반대 숫자 사의 삼각형으로 꺼내줍니다. 이때도 흰색 줄은 아래로 잡아당겨 주시고 파란색 줄은 살짝 위로 잡아당겨 매듭을 엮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좌우 엮기 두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하얀색 두 개, 파란색 두 개. 소원 팔찌를 착용하는 아이들은 어린 친구들부터 성인에 가까운 청소년까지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의 손목의 둘레에 맞춰 매듭의 개수를 다섯 개 혹은 일곱 세트 정도 매듭을 엮어주세요. 매듭을 모두 엮으신 후에 이번에는 저희 메이크어위시의 별 펜던트를 준비해주세요. 파란색 줄 끝에 펜던트를 통과시켜 주시고 다시 매듭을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줄이 기준, 왼쪽 줄을 접어 숫자 사를 만들어 주신 후 좌우엮기 매듭을 반복해 주세요. 매듭을 아홉 개, 아홉 세트씩 모두 엮으신 후에 자, 우리 여기 시작했던 부분에 이 한 매듭을 다시 한번 여기에 엮어 주실 거예요. 아까와 똑같이 검지손가락에 두 개의 줄을 감고 한 바퀴 감아서 고리를 만들어 주신 후에 나머지 이 두 줄을 통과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듭을 엮으실 거예요. 그런 다음 가장 긴 줄을 제외하고 짧은 줄들을 잘라주도록 합니다. 줄의 끝부분은 라이터를 이용해서 살짝 녹여주시면 되세요. 흰색 줄과 파란색 줄의 줄을 서로 겹쳐주세요. 이 사이의 길이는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겹쳐주시면 됩니다. 자, 흰색 줄을 위로, 파란색 줄을 아래로. 매듭의 끝부분에서 중간 지점을 손으로 꼭 잡아주신 후에 흰색 줄을 검지를 한번 감으면서 한 바퀴, 이번에는 기존에 감았던 줄 뒤쪽으로 해서 다시 한 바퀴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 검지 손가락을 살짝 빼서 요 구멍으로 흰색 줄의 끝부분을 통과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이 매듭을 줄여주실 거예요. 흰색 줄의 끝부분을 살짝 잡아당기면서 이 부분을 손으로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의 매듭이 지어질 거예요. 그런 다음 매듭의 끝에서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검지 한 바퀴 감아서 줄을 통과시켜 매듭을 엮어주세요. 똑같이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검지손가락으로 감아 줄을 통과시킨 후 매듭을 지어주세요. 이 끝부분의 줄을 잘라줍니다.
이 부분도 똑같이 라이터로 살짝 녹여주세요. 소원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난치병 아동들의 소원 성취를 응원하며 만들어주신 두 개의 팔찌 중 하나는 손목에 착용해주세요. 난치병 아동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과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세요. 마음을 담아 작성해주신 편지와 함께 아동들에게 전달됩니다. 아동들에게 전달될 팔찌는 응원 편지 종이에 예쁘게 매어주세요.